아니, 시바이누가 무조건 폭등할 수밖에 없는데 왜 망설이시죠? 자, 여러분, 시바이누 지금 가격 때문에 실망하고 계신가요? 고점에서 물리신 보유자분들 포함해서 저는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정확하게 밈코인을 밀어주기로 했기 때문이죠. 아직은 가격적으로 반영되지 않았지만 늦으면 늦을수록 우리의 수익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자, 그럼 시바이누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뭘까요? 궁금하시죠? 오늘 그 이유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서 시바이누 재단거리면서 돌아다니는 삼류 소설 영상들이 있는데 여러분, 탈중앙화된 DAO 시스템에 시바이누가 무슨 재단입니까? 그런 거 없고요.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확실히 기억하세요. 암호화폐와 시바이누 최신 정보 받아보시련 구독 누르셔서 챙겨가시고요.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먼저 차트 중앙에 보이는 붉은색 구간이 descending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하락 추세 구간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동안 시바이누 가격이 이 채널 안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며 점차 하락해왔다는 걸 보여주죠. 그리고 3월, 4월에 이 하락 채널의 아래쪽 서포트 존이라고 표시된 지지선에서 받쳐주면서 쌍바닥을 찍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서포트 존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실제로 이 구간에서 여러 번 반등이 나왔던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중간에 보이는 파란색 곡선은 50일 이동평균선인데 이 선을 돌파하면 상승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돌파한 자리에는 상승이 나왔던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지표도 우리가 항상 체크를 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시바이누는 오랜 하락 추세를 마무리하고 강한 지지선에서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반등이 시작된다면 여러 저항선을 하나씩 돌파하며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락 쐐기의 돌파는 5월에 나왔고 채널 상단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구간이 거래량이 상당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시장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강한 반등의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는 매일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이건 제가 그날그날 텔레방에서 원하시는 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일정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기술적 지표들 때문인지 시바이누 분위기가 심상치 않죠. 개인 투자자들이 길고 긴 횡보와 하락의 반복 속에서 물량들을 던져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고래들의 아주 고약한 습성을 알 수 있죠. 오랜 기간 개미들을 지치게 하고 그 물량들을 조용히 받아낸다는 거. 지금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정확히 그 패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은밀하게 말이죠. 전형적인 개미털기 수법입니다. 이 판에 오래 계신 분들에게는 너무 익숙한 패턴이죠.
지금 해외 거래소 데이터를 확인해 본 결과 파란색 선이 시바이누의 해외 거래소 보유량인데 점점 줄고 있다가 이번에 확 줄었죠. 개인들이 팔고 그 물량을 고래들이 사서 본인들의 지갑으로 옮긴다. 이거 뭐예요? 거래소에 물량을 두지 않는다는 건 사서 팔지 않겠다는 거죠. 저점에서 사들이면서 기회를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데이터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기록은 거짓말을 안 해요. 팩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형 투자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기업들은 왜 암호화폐를 사들이고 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트럼프가 이 시장을 끌어올린다고 말을 했기 때문이죠. 그럼 이번 연도 하반기에 큰 상승이 한 번 더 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스마트한 저런 기업들도 사들이면서 미래를 준비하는데 우리가 왜 행동을 안 하고 이렇게 있냐 이 말이죠. 작년에 대선 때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 끌어올린다고 말했죠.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고 선언하면서 지지자들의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대선 승리가 확실시 되니까 작년 11월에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경신했죠. 그때 트럼프 대선 전에 리플 진짜 길고 긴 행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리또속이 이때 나온 말이잖아요. 그런 리플도 대선 승리 확실해지고 얼마가 올랐나요? 무려 600% 올랐습니다. 우리 시바이누도 기나긴 하락세에서 장대 양봉을 쭉 뽑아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우연의 일치였나요? 아니었죠. 이걸 해줄 수 있는 게 트럼프라는 겁니다. 고래들과 기업들이 이렇게 긴 횡보와 하락 속에서 시바이누 같은 암호화폐를 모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시장이 트럼프를 통해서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그리고 시바이누는 더 이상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시바리움 L3 업그레이드, 지속적인 토큰 소각, 생태계 확장을 통해 실용적인 가치를 갖춘 암호화폐로 변화하고 있죠. 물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충분한 조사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재의 발전 속도를 볼 때 시바이누는 2025년이 끝나기 전 분명한 불장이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2025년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기회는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살까 하고 고민하다 보면 나중에는 아예 기회 자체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투자 포트폴리오를 키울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앞으로의 선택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코인은 추가 매수가 정답입니다. 이 말 들어보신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미래 방향성이 확실한 메이저 코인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꾸준히 모아가는 적립식 투자가 가장 현명한 전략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꼭 이런 반응이 돌아오더라고요. 저도 계속 사고 싶은데 지금은 돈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른 전략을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짧은 기간 안에 자본을 불릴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코인, 간단하게 시드머니 마련용 코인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차트를 보시면 차트 조금만 공부해 보신 분이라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죠. 과거에 대폭등한 코인들이 급등 직전에 꼭 보여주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자, 그럼 이런 코인을 고르는 핵심 포인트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박스권이라고 하죠. 가격이 일정 범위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장기간 유지되는 구간인데요. 이 구간이 1년 이상, 길게는 2에서 3년 이상이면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지루한 횡보가 아니고 세력들이 조용히 천천히 많은 물량을 모으는 구간인데요. 몇 년에 걸쳐 돈과 시간을 들여 매집을 하는 장기 플랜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래의 계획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명 개미털기 과정이 나타납니다. 세력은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죠. 자기들 물량을 비싸게 팔기 위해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미리 털어내는 과정을 만드는데요. 일단 시간 조정이 있죠. 몇 달, 몇 년씩 지루하게 횡보하면서 투자자들이 지치게 만들고 가격 조정을 합니다. 갑자기 가격을 확 빼서 공포감을 심어주는 거죠. 이 과정을 견디고 살아남은 사람만이 폭등의 열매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힌트는 바로 이겁니다. 박스권 매집이 끝난 뒤 거래량이 확 터지면서 길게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 순간, 이건 시장에 신호를 주는 거예요. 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거죠. 자, 실제 사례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세타퓨엘입니다. 이렇게 약 1년의 기간 동안 매집을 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이 이렇게 있었고 거래량을 터트리며 상승을 하지만 곧바로 가격을 떨구며 개미들을 털죠. 이때 이 거래량을 죽이지 않고 이전 박스권 위에서 다시 매집을 하죠. 네, 결과적으로 세타퓨엘은 12,000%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칠리즈도 보시면 2년간의 장기 매집을 하고 기간 안에서 가격 조정을 주죠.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오고 다시 조정을 한번 주면서 박스권에서 지지를 합니다. 네, 칠리즈는 무려 57,000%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밈코인 도지는 어떨까요? 똑같은 방법으로 2년간 고래들이 장기 플랜을 가져간 결과는 네, 맞습니다. 도지코인은 54,000% 상승했습니다. 방금 예로 설명드린 코인들은 2021년 2월에 신호탄이 나왔었는데요. 이때는 지금보다도 시장 분위기가 훨씬 안 좋았습니다. 코인 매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것 같은데 미국 재무부 장관이 허구헌날 비트코인을 깎아내렸고 알트코인들은 녹아내렸었죠. 하지만 결국엔 차트 패턴이 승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최근에 발굴한 코인 하나를 보시면요. 무려 3년 동안 박스권 안에서 움직였다는 걸 알 수 있죠. 매집 흔적이 뚜렷하고 가격 조정도 있었고 거래량이 터지며 장대 양봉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개미털기 후 다시 지지선에서 버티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3년을 매집한 흔적이 있는 이 코인은 어떨까요? 저는 말 그대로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물론 차트가 좋다고 해서 올인하라는 말 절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100만 원 혹은 200만 원 정도의 소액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드머니 기회가 있다면 저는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지금처럼 시장이 얼어붙은 분위기일 때 괜히 무서워서 기회를 놓치는 게 오히려 진짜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2021년도 다르지 않았죠. 겁먹은 사람들은 빠져나갔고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정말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 기회를 잡으려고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저와 함께 도전해보고 싶으시다면 010-3378-6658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한 후 바로 이 코인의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럼 그냥 영상에서 코인 이름 말하지 왜 문자까지 받아요? 하실 수 있는데요. 요즘 유튜브 정책이 정말 까다롭습니다. 이런 코인 정보들 함부로 영상에서 발설했다가 유튜브 규정 위반으로 채널 자체가 삭제가 되는 경우가 빈번하죠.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문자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리플이나 비트코인처럼 전 세계가 주목하는 코인이 아니라 이제 막 날개짓을 준비 중인 코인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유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010-3378-6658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코인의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대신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정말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사실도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최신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